미스트롯 시즌포 예선전 랭킹 이십, 공동 십구 위 유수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십구만 회. 공동 십구 위 김사나 비나리 십구만 회.
꿈일지도
공동 십칠 위 허새롬 서울탱고 이십만 회.
인생은
공동 십칠 위 허찬미 황성 옛터 이십만 회.
나의 소리
십육 위 김지연 몰래 한 사랑 이십일만 회.
이렇게 바람이 서글피 부는 날
십오 위 윤윤서 어머니의 계절 이십사만 회.
신의 계절은
십사 위 완이화 오란 이십오만 회.
엄마 엄마
십삼 위 저구 창밖의 여자 이십칠만 회. 공동 십이 위 전화윤 오라버니 삼십삼만 회. 공동 십이 위 배서연 안 올 거면서 삼십삼만 회.
안 올 거면서
십일 위 장혜리 디제이에게 삼십오만 회. 십이 위 김수빈 무슨 사랑 삼십육만 회. 구 위 윤태화 단연 삼십구만 회.
악연의
팔 위 유미 별리 사십만 회.
구구 멀리
칠 위 이소나 울고 넘는 박달재 사십삼만 회.
떨어졌어.
육 위 정현우 꽃물 사십오만 회.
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
오 위 박홍주 평행선 사십육만 회.
서로 바라보고 싶은데
사 위 김금희 바램 사십팔만 회. 삼 위 이엘리야 가슴은 알죠 사십구만 회. 이 위 홍성윤 만개화 오십팔만 회. 일 위 길려원 꽃바람 백이십삼만 회.
님이 돌아온다고.